아기가 걸으려면 2000번을 넘어져야지만 걸을 수가 있다 그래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부 다 2000번씩 넘어졌다가 일어난 분들이에요. 2000번에 넘어졌다가 일어나서 지금은 잘 걷잖아요. 잘 뛰고. 그런데 앞으로 여러분들은 또 넘어질 겁니다. 사람에 넘어지고, 때로는 학업에 넘어지고, 사랑에 넘어지고, 일에 넘어지기도 하고. 여러분들 롤러코스터의 특징이 뭐냐면은 안전바가 있어요. 안전바가. 안전바가 확인이 안 되면 출발을 시키지 않습니다. 알게 모르게 여러분들에게는 안전바가 메어져 있습니다. 주저하지 마시고 롤러코스터를 즐기시길 바라겠어요. 아무리 넘어지면 넘어질수록 여러분들이 일어나서 뛰고 나를 수 있기 때문에 넘어지는 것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자신 있게 마음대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이 각자의 롤러코스터를 타고 인생의 여행을 이제 곧 시작할 텐데 정말 멋진 멋진 롤러코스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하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